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책은 우리가 몰랐던 암 자연치유 10가지 비밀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의 저자는 후나세 슌스케라는 일본의 의료, 식품, 건강 분야의 비평가입니다. 이 책은 제 블로그에서 아직도 조회수가 가장 높은 포스팅이기에 오늘 제가 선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웃는 것, 육식하지 않는 것, 몸을 따뜻이 하는 것, 운동하는 것, 고맙다고 하는 것, 자연에 따르는 삶과 식사법 등이 암과 멀어지는 삶이라고 합니다. 이 중에서도 웃는 것과 고맙다고 긍정적으로 말하면서 주위 사람들을 용서하고 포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 면에서 강력하지 않을까 제 나름대로 생각합니다. 암을 비롯한 모든 질병은 결국 마음의 욕심과 분노, 스트레스가 주범일 테니까요. 그리고 제 블로그에도 여러 번 포스팅을 했었던 생명의 실상이라는 책에서도 강조하는 것이 바로 자기 생명 본연의 자유로움을 자각하는 겁니다. 그랬을 적에 저절로 병이 회복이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약물이나 건강 염려증의 노예가 된다면 우리 본연의 생명의 힘이 약해지는데 그것은 마음이나 생각의 영향을 몸이 먼저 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것은 결국 인간은 신의 현현이기에 우리가 생각하는 그렇게 나약한 존재가 아니며 그래서 오히려 병에 대한 공포가 있을 때는 자기가 생명의 신성이며 병에 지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자기 암시적으로 자기의 마음에 속삭입니다. 즉 자기 속에 깃들어 있는 신성을 믿고 그것을 끌어내도록 하면 병은 저절로 낫는다고 합니다. 그럼 이 책의 내용을 참고하시면서 또 자기 안의 신성이 어떤 힘을 갖고 있는가를 아는 것이 결국 건강에 있어서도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자연 치유력을 묵살하는 현대의학. 20대 중반에 만난 세계적인 요가 지도자 오키 마사히로 선생의 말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는다. 오키 선생은 미지마 요가장에서 전국에서 의사가 포기하고 그래서 목숨을 구하려고 찾아온 환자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잘 왔습니다. 병자들이여, 축하합니다. 이 말에는 나도 놀랬다. 그는 이렇게 말을 이었다. 잘 들으세요. 병은 몸이 원래 상태로 돌아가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은 건강합니다. 진짜 건강하지 못한 사람들은 병에 걸려도 알아채지 못합니다. 그의 말에 동의하지 않을 수 없었다. 진정한 건강이란 금방 상태가 나빠져도 곧 되돌아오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것도 맞는 말이다. 요지는 생체의 감도, 즉 감수성 문제라는 뜻이다. 유해한 것을 감지해내는 센서가 예민할수록 금방 반응하고 곧 원래 상태로 돌아온다. 아무리 많이 먹어도 아무렇지도 않다고 자랑하는 대식가가 있는데 이는 오키 선생이 말하는 병에 걸리려고 해도 안 걸리는 사람을 말한다. 생체 감수성이 마비되었기 때문에 대장암 등 큰 병에 걸려도 전혀 알아채지 못한다. 알아채고 손을 흔들 때는 이미 차가 떠난 다음인 것이다. 오키 선생은 병이야말로 생체 항상성으로 가려는 자연 치유력의 발로라고 가르쳐 주었다. 인체가 갖춘 자연으로 낫는 힘 그 자체다. 그러나 의학 대사전을 아무리 찾아봐도 자연 치유력이라는 단어는 눈에 띄지 않았다. 치유에 대한 해설조차 없었다. 백과사전도 마찬가지였다. 이쯤 돼서야 뭔가 느끼는 것이 있었다. 이는 현대의학이 자연치유력의 존재를 묵살하고 부정한다는 방증이다. 그들에게 자연치유력은 존재해서는 안 되었다.
현대의 대학 의학교육에서 자연치유력에 대해 한 시간도 가르치지 않는다는 사실에 나는 경악했다. 이에 대해서 고명한 의학 박사에게 질문했더니 환자를 가만두어도 낫는다고 가르쳤다가는 의사도 약사도 목구멍에 거미줄 쳤을 겁니다 하며 크게 웃는 게 아닌가. 나는 그저 쓴웃음만 지었다. 현대의학에서는 왜 자연치유력을 배우지 않을까? 이유는 단 하나. 그들은 한 사람이라도 암이 나아서는 안 되기 때문이다. 즉, 의사와 약사의 밥그릇을 뺏는 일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자연치유력이 애초에 환자 몸 안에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행동한다. 그래서 통상요법인 암의 3대 요법을 고집하는 의사들의 언동이나 모습이 한심스럽다 못해 애처롭기까지 하다. 그런데도 그들은 자연치유력을 바탕으로 한 새로운 의학으로 나아가려고 하지 않는다. 그 손아귀에는 약 15조 엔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이권이 있다. 그래서 그들은 눈을 감고 필사적으로 매달린다. 참으로 안타깝고 슬픈 현실이다. 마음은 몸의 설계도. 마음은 몸의 설계도다. 이 진실이 실험 수준이긴 해도 입증되고 있다. 성공학의 대가 나폴레온 힐의 성공법칙에 이미지는 현실화된다라는 유명한 가르침이 있다. 지금까지는 관념론적으로 받아들였겠지만 무라카미 박사의 실험으로 마음이 유전자를 바꾸는 생물론적 진실임을 알게 되었다. 그러므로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면 유전자도 이미지대로 긍정적으로 변화하고 몸은 설계도대로 변화해 간다. 이와 반대로 부정적 이미지를 가지면 유전자도 부정적인 방향으로 스위치가 켜지고 만다. 마음가짐 하나로 결과가 180도 달라지는 것이다. 유명한 여배우 유미 가오루 씨의 기적 같은 젊음과 미모에 누구나 감탄한다. 이는 젊다, 예쁘다는 여배우로서 갖는 마음이 늘 유전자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스위치를 켠 결과다.
반면에 실패한 여자의 어차피 라는 말은 정반대로 움직인다. 어차피 난 뚱뚱하니까. 어차피 난 못생겼으니까. 어차피 난 아줌마니까 라며 뾰루퉁해하는 여자의 경우 유전자는 솔직하게 뚱뚱하고 못생긴 아줌마의 방향으로 스위치를 켠다. 유전자가 한쪽은 긍정적이고 한쪽은 부정적으로 정반대 방향으로 전환하는 것이므로 이 여성이 여배우 유미 씨와 함께 서면 같은 나이라고 여겨지지 않는 것이다. 유미 씨뿐만 아니라 다른 여배우들도 아무리 나이가 들어도 퇴색하지 않는 젊음, 아름다움은 기적으로밖에 여겨지지 않는다. 이처럼 늘 타인의 시선을 신경 쓰고 자기 미모와 젊음을 의식하는 사람과 포기한 사람의 유전자 작용에 큰 차이를 보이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다. 암에 걸리기 쉬운 성격을 들면 꼼꼼함, 완고함, 완벽주의, 책임감이 강한 것, 웃지 않는 것 등이다. 여기에 몇 가지를 더 추가하면 부정적인 것, 침울한 것, 바깥 출입을 하지 않는 것 등도 있다. 자율성이 없고 부정적인 사람은 자율적이고 긍정적인 사람보다 77배나 더 많이 암으로 사망했다. 암이 마음의 병이라고 불리는 까닭이다. 마음을 다스림으로써 암에 걸릴 확률을 10분의 1 이하로 낮출 수 있고 치료율도 높일 수 있다. 이것이 최신 암 치료로 가장 주목받는 암 심리요법, 정신종양학이다. 웃음은 마음을 편안하게 해준다. 편안해진 마음은 암을 고친다. 따라서 웃음요법은 정신종양학의 왕도다. 너무 단순해서 어이없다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의구심을 갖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어떤 사람은 웃는다고 암이 낫는다니 못 믿겠어요 하고 고개를 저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웃음으로 암 환자 대부분이 NK세포가 급증했다. 추후 다른 실험에서도 이 같은 결과가 나왔다. 웃음이 암을 공격하는 NK세포를 극적으로 증대한다는 사실은 이제 더 이상 오류가 아니다.
야생동물은 심장병도 암도 걸리지 않는다. 야생동물은 심장발작을 일으키는 일이 결코 없다. 그런데 왜 인간에게는 심장발작이 발생할까? 야생동물은 암에도 걸리지 않는다. 이 말은 미국에서 900만 부가 팔린 기록적인 베스트셀러 자연요법의 저자 케빈 트루도가 던진 의문이다. 그는 또한 다음과 같은 지적을 했다. 왜 우리는 병에 걸리는가? 암은 체내에서 발생한다. 당뇨병에 걸리는 게 아니다. 당뇨병이 되는 것이다. 이것들은 모두 체내에서 발생하는 증상이다. 원인은 체외에 존재하는 바이러스가 아니다. 실제 질병의 원인은 대부분 몸 안에 있다. 그리고 약은 해답이 될 수 없다. 병에 걸리는 일은 이상하고 부자연스러운 것이다. 본래 인간의 몸은 병에 걸리지 않도록 만들어졌다. 야생동물도 인간에게 사육되거나 백신 주사를 맞고 항생물질과 가공된 먹이를 먹으면 인간과 마찬가지로 여러 질병에 걸린다. 이제 수의사는 개의 당뇨병까지 진단한다. 주인의 식생활에 영향을 받았기 때문이리라. 자기가 좋아하는 먹거리를 주면 개도 행복해한다. 관광 명소인 니코에서는 야생 원숭이가 관광객이 던져주는 과자에 길들여지는 바람에 주차장까지 가서 순간의 틈을 노려 차에 있던 먹거리를 훔치기도 한다. 훔쳐온 먹이는 나무 위에서 봉지를 뜯어 우적우적 먹는다. 그래서 니코의 야생 원숭이가 하품을 하면 잇몸이 무참하게 부어올라 있는 모습이 보인다. 단맛이 나는 음식을 먹으면 원숭이도 어쩔 수 없이 치주질환에 걸리고 충치들이 훤히 드러난다.
인간의 문명적 이기로 점철된 생활만큼 자연계와 동떨어진 것도 없다. 만물의 영장이 찾아낸 생활 습관이야말로 만병의 주범이다. 자연 자체이거나 자연스러운 것은 건강에 좋다. 여기에는 작은 효능이라도 있다. 자연스러운 것이 몸에 좋다. 자연계의 힘은 우리 모두의 편이다. 자연요법이란 바로 자연 상태로 사는 것이다. 하버드 대학교 의학부 테드 캡처 박사가 한 말이다. 자연요법의 저자 케빈 트루도는 자신의 책에서 이렇게 말했다. 야생동물은 병원에 가지 않아도 청년이 되고 나면 그때까지 필요했던 시간의 10배에서 20배 이상 산다. 침팬지나 고릴라가 좋은 사례다. 그들은 처방약이나 시판약 없이 평생을 지낸다. 그리고 그는 처방약, 시판약은 모두 독이다 라고 결론지었다. 두말할 여지가 없다. 그래서 그는 의사와 약과 패스트푸드를 지금 당장 손에서 내려놔라 라고 주장했다. 그의 책 자연요법이 다이너마이트 책이라고 불리는 까닭이 여기에 있다. 의사라면 겁이 나서 감히 하지 못하는 말을 그는 단호하게 한다. 그리고 진리에 눈을 뜨게 된 900만 명이나 되는 독자의 지지를 얻어냈다. 현대인을 고민에 빠뜨리는 질병의 원인이 보이기 시작했다. 그것은 다른 무엇도 아닌 의사와 약과 먹거리였다. 그는 이렇게 지적했다. 우리가 건강에 쏟아붓는 금액은 과거 최고에 달했으며 예전보다 더 많은 약을 먹는데도 질병의 수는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다. 질병의 원흉인 약을 탐식하니 당연한 결과다. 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가. 의사의 암 선고가 암이 증대하는 최대 요인. 누구에게나 하루 평균 5,000개나 되는 암세포가 생긴다. 그러나 NK세포가 공격하여 대부분 사멸하기 때문에 암이 커지지 않는다. 그런데 최근 암 검진은 암을 세포 수준에서 발견하고는 의사가 환자에게 심각한 표정으로 이렇게 선고한다. 검사 결과 암세포가 발견되었습니다.
환자는 뒤통수를 맞은 듯한 충격으로 얼굴이 파래지고 스트레스와 공포, 불안으로 극도의 우울감에 빠진다. 이에 비례하여 NK세포도 격감한다. 전문의에 따르면 암 선고 충격으로 면역력이 3분의 1로 격감한다고 한다. NK세포가 3분의 1로 줄어든다는 뜻이다. 이를 달리 말하면 암세포는 3배나 증가한다는 것이다. 다시 말해서 암 선고, 불안 공포, 면역력 저하, NK세포 격감, 암세포 증가, 암종양 증대라는 악순환이 시작된다. 암이 발견됐다는 의사의 한마디가 암 증대의 최대 요인이 된 것이다. 그렇다면 암을 선고하지 말아야 할까? 그렇지 않다. 문제는 암을 알리는 의사의 발언과 태도다. 의사는 암은 낫지 않는다 라고 이마에 써붙이고는 말을 꺼낸다. 이는 사형 선고나 다름없다. 게다가 몇 개월 시한부입니다. 각오하십시오. 라고 사형 집행일까지 선고하는 의사가 한둘이 아니다. 이러면 평상심을 가지기가 더 힘들다. NK세포도 나락으로 추락하듯 급격히 줄어든다. 이것은 말로 하는 살인행위라고 할 수 있다. 그러나 다음과 같이 격려해주는 의사가 있다면 환자가 얼마나 고마울까. 원래 사람은 매일 암세포가 수천 개씩 생겨납니다. 그것을 NK세포 등 면역세포가 공격하니까 안심할 수 있는 것이지요. 최근에 안 좋은 일이 있으셨죠? 그 스트레스로 면역세포가 줄어서 암세포가 늘어난 것일 뿐입니다. 그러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마음이 건강하면 면역세포가 늘어나고 암세포는 사라집니다. 마음가짐부터 바꾸십시다. 현대 최첨단 의학은 정신신경 면역학이다. 마음이 신경을 통해 면역력에 영향을 준다는 것은 이제 서양의학도 인정을 하고 있다. 그만큼 소중한 마음을 절망의 수렁으로 떠미는 것처럼 암을 선고하는 의사는 피도 눈물도 없는 냉혈인간 같다. 그러므로 암을 선고받으면 일단 평상심을 유지하며 이때를 계기로 생명력을 높이는 첫 번째 단계가 고맙다는 마법과도 같은 말이다. 암이라는 말을 듣고 고맙다는 말을 어떻게 합니까?
이것이 모든 환자의 속내일 것이다. 그러나 억지로라도 고맙다고 마음속으로 외치면 멋진 선물을 받게 된다. 선물을 받는다는데 말하지 않는 데서야 손해가 아닐까? 그 선물이란 바로 NK세포가 증식하는 것이다. 암세포와 싸워야 하는 NK세포는 고맙다는 말을 영양분 삼아 증식하게 된다. NK세포는 3시간 웃는 것만으로도 6배나 증가한다는 것이 판명되었다. 웃음은 최고의 쾌감을 준다. 웃음뿐만 아니라 몸과 마음이 좋아하는 일은 반드시 NK세포를 늘린다. 반대로 불안, 긴장, 공포는 교감신경을 긴장시켜서 NK세포 수를 줄인다. 그리고 NK세포 감소와 반비례하여 암세포가 증식한다. 이는 어린아이도 아는 이치이다. 그러므로 암세포를 물리치는 기본 중의 기본은 불안, 긴장, 공포에서 해방되는 것이다. 다시 말해 안심, 쾌감, 평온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 그 시작이 바로 고맙다는 마법의 한마디이다. 낫는다고 생각하면 낫는다. 그러나 낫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낫지 않는다. 무슨 선문답 같지만 정말로 그렇다. 암이 낫는다, 낫지 않는다는 그야말로 마음의 문제이기 때문이다.